자, 메일 하나 보내는데 왼쪽에 있는 것처럼 에이치티엠엘을 직접 여러분이 날코딩을 하시던 아니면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자동 생성 코드를 만들어서 범위만 적용하시던, 안 배우고 머리 나쁘면 손발이 고생해요.
헬스를 사랑하는 남자.
안녕하세요, 엑사남입니다. 우리가 이전 시간까지 브이비에이를 활용해서 씨디오 메일링 또는 아웃룩 메일링 발송하는 방법을 배웠었는데, 거기에 본문을 우리가 발송할 때 직접 텍스트를 타이핑해서 body에다가 발송하는 방법을 배웠었죠. 근데 그 body에다 발송하는 방법으로는 색상이나 글자 크기 같은 서식을 입힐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방식대로 글자의 크기 또는 색상 또는 엔터 또는 하이퍼링크 클릭했을 때 네이버로 이동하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메일 body에다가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여기에서 사용되는 컴퓨터 언어가 이거예요. 에이치티엠엘. 한국 사람은 한국어를 배우고 미국 사람은 영어를 배우듯이 인터넷 하는 사람들은 에이치티엠엘로 서로 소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터넷계에 서로 주고받는 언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뭐 씨에스에스라고 하는 것까지 배우면 좋겠지만 저, 저도 잘 몰라요, 이거는. 자, 그래서 오늘 에이치티엠엘 강의를 하는 것은 아니고 미리 적용되어 있는 에이치티엠엘이 어떻게 적용되었다까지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메일링 파일을 그대로 가져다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세 개의 모듈이 있어요. 씨디오 메일 모듈이 있고 아웃룩 메일 모듈이 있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씨에이치티엠엘 모듈, <clears throat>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어주는 모듈입니다. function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를 받아서 다시 돌려주는 역할을 하는 모듈이에요. 그래서 이 에이치티엠엘 모듈에는 에이치티엠엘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이런 코드가 있고, 그 아래에는 에이치티엠엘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코드에서 컬러, 요 글자의 색상을 에이치티엠엘에서, 에이치티엠엘에서 적용할 수 있는 색상으로 가져오기 위한 function이 하나가 더 있어요. getColor라고. 얘는, 어, 엑셀의 텍스트 색상을 에이치티엠엘, 인터넷에서 사용 가능한 색상으로 변경해주는 역할을 하는 코드입니다. 더 깊게는 설명드리지 않습니다. 자, 씨디오 메일과 아웃룩 메일은 이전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은 이전 시간 강의를 꼭 보고 오셔야지만 이번 강의를 이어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변경된 부분은 씨디오와 아웃룩 동일하게 아래쪽 부분에 본문 쓰는 부분에 우리가 body라고 해서 이 부분에 직접 텍스트를 입력했었지만 지금은 htmlbody 라고 해서 에이치티엠엘을 만드는 function을 호출해 주는데, 그 호출할 때 내가 에이치티엠엘을 적용하고자 하는 요 뒤에 있는 요 텍스트가 들어가 있는 B열의 범위를 넘겨줍니다.
넘겨주면 에이치티엠엘 엠디에서 어떤 일을 하냐면 function으로 얘를 호출했는데 넘, 얘를 넘겨줬죠. 알엔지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해서 뒤에 있는 요 범, 범위를 넘겨줬어요. 넘겨주면 위쪽에 있는 에이치티엠엘은 뭐 항상 들어가는 기본 머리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아래쪽에 이 for문이 중요한 건데 에이치티엠엘을 사용하는 방법은 알려드리지 않고요. 어떻게 이 로직이 구성되어 있는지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알엔지티 하나씩 순환을 합니다. 밑으로 내려가면서 범위를 하나씩 순환하는데 셀들을 그 알엔지티의 hyperlinks 점 카운트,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자 하는 하이퍼링크가 걸려 있는 게 영보다 크다. 한 개라도 있다면, 한 개라도 있다면 여기 있는 이 문구를 수행합니다. 이 문구는 HTML 구문으로 클릭했을 때 다른 사이트나 링크로 이동하는 하이퍼링크를 적용하는 HTML 태그 구문이에요. 여기에 왔을 때 네이버로 이동하는 요 기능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이퍼링크가 없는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나머지 것들은 length라고 하는 함수로 글자의 개수를 센 다음에 그, 그 글자를 하나하나씩 순환할 거예요. 안녕하세요라면 아니라는 글자가 크기가 월, 크기가 몇이고 글자 색상이 뭐고 글꼴이 뭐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따져가지고 전부 다 적용하는 에이치티엠엘을 얘가 자동으로 생성을 할 겁니다. 한 글자씩 생성되기 때문에 HTML 구문이 엄청나게 길게 생성이 돼요. 근데 내가 해? 아니야. 얘가 나는 자동으로 생성되는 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얘가 자동으로 HTML 구문을 쭉 생성을 할 거예요. 그리고 메일을 발송하면 받는 메일은 이 뒤에 있는 것과 동일한 모양으로 하이퍼링크까지 걸려서 받게 됩니다. 코드를 조금만 더 설명드리면, 자, 여기서 중요한 구문이 하나 있는데 이건 기본 강의에서 나중에 설명을 할 거거든요. characters라고 하는 method가 하나 있어요. 얘는 뭐냐면, 자, 알엔지티는 이제 요거 요 뒤에 있는 요 하나의 셀을 이제 순환할 때 얘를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서 characters 여기 있는 글자 중에 글자 중에 첫 번째 글자부터 한 글자를 빼. 그러면 요거죠, 요거. 요거. 그 한 글자에 대한 글자 폰트가 뭔지, 글자 이탤릭체인지, 글자 사이즈가 뭔지, 글자 컬러가 뭔지, 컬러는 바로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아래쪽에 제가 get color라고 하는 function을 따로 만들어서 계산을 했고, 그 글자가 또 굵은지 이런 것까지 다 적용을 해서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를 순환하면서 에이치티엠엘이 만들어지고 이 아래서는 에이치티엠엘이 마무리가 되겠죠. 그럼 마무리된 HTML 구문은 function 구문이었기 때문에 결과 HTML 구문을 다시 htmlbody 라고 하는 function으로 돌려주죠. 반환한다 그러죠.
돌려주면 호출한 곳에서 얘가 다시 받죠. 요 범위를 HTML function이 있잖아요. HTML function으로 넘겨서 얘가 막 루프를 돌아서 나온 결과물을 다시 받죠. htmlbody가. 그래서 메일에 htmlbody에다가 적용을 해주는 겁니다. 이게 전체적인 로직이에요. 에이치티엠엘을 잘 하시는 분들은 금방 이해하실 거고 또 더 여러분들 나름대로 적용을 해서 구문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저도 실무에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에이치티엠엘을 사용해서 굉장히 복잡한 메일을 보낸다? 그러진 않아요. 보통 본문에 있는 폰트라든가 글자 색상, 하이퍼링크 정도 이렇게 보내고, 만약에 나는 엑셀 시트가 굉장히 복잡한 차트와 도형과 뭐 조건부 서식 등등등이 적용되어 있다. 그런 경우에는 한 장을 통째로 이미지로 찍어서 메일에 첨부해서 발송합니다. 그거는 요 다음 강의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아무튼 지금 만든 이 코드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가져다가 사용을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오늘의 과제는 지금 제가 요 올려놓은 요 실습 파일을 잘 정리해 놓으시고 실제로 세팅한 대로 발송을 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 구문과 하이퍼링크가 제대로 적용이 됐는지까지 테스트를 해 보시고, 그리고 저한테 댓글로 성공했다, 실패했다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좋겠네요. 하기 싫은 분들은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기 싫은 분들은 그냥 평생 loser로 사는 거지 뭐. 자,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엑셀 브이비에이의 고수의 길로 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